자, 이 연립부등식 활용 문제 한 개 정도 같이 풀어볼게요. 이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이고요. 세 변이 이게 미지수로 설정되었을 때 이게 둔각삼각형 또는 예각삼각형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. 우리가 그럼 이런 뭐 상식적 얘기를 하나 하고 들어가야겠네. 만약에 A하고 B하고 C가 있는데, 오케이? 얘가 삼각형이 되죠. 삼각형. 삼각형이 될 조건을 먼저 따져줘야 돼요. 첫 번째. 삼각형이 될 조건. 뭐겠어? 삼각형이 될 조건 뭐가 있죠? 뭐가 있죠? 우리가 대소관계를 따져줄까? 그냥 처음부터 설정하자. 그냥 이렇게 했을 때 그냥 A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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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정했어. 그러면 삼각형이 되려면 뭘 해야 되냐면 가장 긴 변은요, 나머지 두 개를 더했을 때보다 작아야 돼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러니까 가장 긴 변이 C지. 요 C라는 친구는 A하고 B를 더한 것보다는 작아야 돼. 그래야 삼각형이 될 수가 있어. 알겠지? 이게 첫 번째 삼각형이 될 조건이야. 그 다음에 뭐가 있어? 뭐가 있어? 직각이 될 조건이 있고, 두 번째 둔각이 될 조건이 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예각 삼각형이 될 조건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, 직각은요, 직각은 피타고라스 끝났지. C가 제일 길다니까? 그럼 피타고라스에서 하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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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제곱 더하기 B제곱 한 게 C제곱 같으면 되는 거죠. 직각이 되려면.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를 결부시켜서 해야 하는 거야. 근데 얘는 직각이 아니죠? 둔각이죠? 둔각은 뭐야? 빗변이 더 긴 거야. 빗변이 더 긴 거야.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는데 C제곱이 더 큰 거야. 더 큰 거라고. 알겠니? 예각은요? 요 거꾸로 A제곱 더하기 B제곱 했잖아. 그러면 C제곱이 더 작은 거야. 이렇게. 알았니? 삼각형이 될 조건 따져야 되고, 그 다음에 각각에 맞는 조건대로 따져주시면 됩니다. Understand? 자, 갑니다. 자, 둔각삼각형이야. 그럼 얘가 제일 기네. 얘가 제일 길지? 그럼 첫 번째 삼각형이 될 조건부터 따져줘야 돼요. 삼각형이 될 조건. 삼각형이 되려면 두 변의 합, 요거 n 빼기 5하고 n을 더한 거는 n 플러스 5보다 어때야 돼? 가장 긴 변보다는 커야 돼. 이렇게 해서 n 범위 하나 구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? 그렇지. 둔각 삼각형이 돼야 되지. 둔각 삼각형이 되려면 가장 긴 변을 제곱한 거 는 가장 작은 거하고 그 다음 중간 사이즈 더한 거보다 어때? 누가 커야 돼? 얘가 커야 된다고. 알겠니? 요거 두 개 연립해서 n의 범위 구해주시면 됩니다. 알겠니? 어렵지 않아? 간단하죠? 자, 밑에 유제 풀어보시고요. 우리는 다음 유형으로 넘어갑시다.